안녕하세요. 콜 오브 드래곤즈 마스터 콜마입니다. 오늘은 재능 전설 펫을 만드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이 펫의 스킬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펫이 가지고 있는 고유 재능, 재능 스킬, 그 다음에 요런 일반 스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쳐 있는 스킬을 강화해주는 강화 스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강화 스킬은 강화하는 스킬이 없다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잘 보시고 스킬을 장착해야 합니다. 그럼 재능 전설 펫 만드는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단계 재능 1성 이상의 펫이 나올 때까지 사냥해라. 일단 자기가 키우는 영웅과 잘 맞는 재능을 가진 펫을 골라서 재능 1성 이상이 나올 때까지 포획을 하셔야 됩니다. 포획하는 동안 재능이 없는 애들은 7마리 밖에서 사육할 수 있는 7마리를 제외하고는 모두 이 방생 버튼을 눌려서 스킬을 챙기거나 리셋 물약을 챙기시면 됩니다. 그럼 펫의 재능은 어떤 영웅과 어울리냐? 재능을 보시면 어울리는 영웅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성 재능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거의 2배 효율이 나요. 보시면 데미지 계수가 96.44, 여기 보시면 160.13, 그렇기 때문에 거의 2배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일성이 있을 때까지는 잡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펫 한번 잡으면 오래 키우고 가지고 가기 때문에 일성 재능이 나올 때까지는 일성 재능 이상 2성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일성 재능 이상이 나올 때까지는 무조건 펫을 잡아라. 자, 2단계는 일성 펫을 잡았다면 바로 내가 그동안 모아놨던 먹이를 먹여서 친밀도 2를, 호감도 2를 만들어서 사냥을 바로 데리고 나가서 렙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렙업을 해야지 전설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레벨이 높은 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1레벨이니까 얘가 잘 안 나와요. 좋은 애가. 근데 레벨이 높을수록 잘 뜹니다. 에픽하고 전설이. 이런 식으로 렙업을 한 다음에 렙업이 어느 정도 높아졌다 그러면 리셋을 해서 전설이 뜰 때까지 계속해서 리셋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설이 떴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스킬창. 스킬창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스킬창이 많다면 기초 속성이 좋은 놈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설이 떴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걸 계속 리셋을 돌려가지고 스킬창도 많고 기초 속성이 높은 애를 뽑아야 됩니다. 3단계 이제 스킬창에 스킬을 박아야 됩니다. 지금까지 펫 사냥을 열심히 했다면 스킬 판매를 통해서 코인이 어느 정도 모였을 거고 스킬도 어느 정도 모였을 겁니다. 그럼 우선 가장 싼 영성 스킬을 가지고 스킬창을 열고 그 후에 필요한 스킬을 안정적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같은 무성과 일성 스킬이라도 가격이 다릅니다. 가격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자, 같은 영성인데 비싼 애들이 있습니다. 비싼 애들. 이거 우리가 이제 먹을 수도 있잖아요. 이제 먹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비싼 애들은 무성인데 이렇게 비싼 애들은 거의 무성은 안 쓰거든요. 무성 스킬 같은 거가 40원 정도에 팔려요. 40원 정도에. 근데 얘도 어차피 스킬 박을 때 얘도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그냥 팔아서, 어차피 안 쓰니까 팔아서 120을 챙긴 다음에 이렇게 싼 애들 있잖아요. 싼 애들을 그냥 구매를 하세요. 싼 애들을 구매를 하신 다음에 이 구매한 걸로 싼 애들로 스킬을 여는 것이 좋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를 눌리시면 바로 이제 이렇게 싼 애들이 들어가면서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바로 바뀌었죠? 개꿀. 개꿀. 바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스킬창을 일단 여신 후에 이제 필요한 스킬을 이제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요. 가장 좋은 거는 이게 재능 스킬이 있잖아요. 그럼 재능 스킬을 강화해주는 스킬이 제일 좋은데 비쌉니다. 가로친 프로스트 아머가 있어요. 프로스트 아머 있네. 이게 가로친 게 이제 강화 스킬이거든요. 강화 스킬 보면 비싸요. 3,000이에요. 3,000. 3,000. 예. 무과금도 하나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2성으로 넘어가 버리면 14,000입니다. 14,000. 지금까지 모은 거 다 써도 하나가 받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나는 천천히 키우겠다. 이거 두 개 박아서 이성을 받겠다. 아니면 1성, 그냥 1성만으로 만족하겠다. 이성이 무조건 좋죠. 좋긴 합니다. 무조건. 좋긴 한데 이제 뭐를 박을지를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이제 보셔야 되냐면 스킬을 박을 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인내가 제일 높잖아요. 인내 힘도 제일 높은, 이제 최대치는 높은데 지금 뜨진 않았고, 인내와 힘이 중요한 이제 펫입니다. 그럼 인내에서 뭐를 넣을까를 보면, 자, 그래서 인내에 이런 게 있대요. 방어력을 증가시켜준대. 0.8. 방어력 좋죠. 어차피 이제 저거 같은 경우는 메들린이 쓰는 거니까. 적의 공격력을 무시한다. 0.8. 이것도 좋네요. 공격력 무시하는 것도 방어력 증가니까. 이거는 쉴드 획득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이거 좋네요. 쉴드가 진짜 좋겠다. 쉴드. 이거는 펫이 제공하는 쉴드 효과를 6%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이거 비싼 거네요. 비싼 거. 이거는 강화 스킬은 아니에요. 가로가 없기 때문에 강화 스킬은 아니고. 그럼 여기서 이제 내가 뭐를 박을 것인가? 아니면 나는 이제 반격딜을 받겠다. 반격딜을 받겠다. 뭐를 할 것인가? 이건 이제 본인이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이제 코인 양과 이런 것들을 봐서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인내에서 3개까지밖에 못 받기 때문에 일단은 뭐 재능 스킬을 강화하는 이제 프로스트 아머 인내를 하나를 선택을 한다면 나머지에서 2개를 선택해서 펫 스킬을 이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지금 이거 아머가 있는데요. 한번 이성을 한번 저기다 박아 볼게요. 거래소에서 이제 얘를 하나 구매를 해서 쉴드 1에 구매를 해서, 확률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좋아졌습니다. 스킬 눌리시고요. 이성 여기 있죠. 이성 마음의 병 누르고 습득 누르면 어디에 넣을 거냐가 나옵니다. 여기에 넣어야겠죠. 변경. 그러면 영성에서 무성에서 자, 이성으로 스킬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펫이 좀 더 강해졌죠. 펫의 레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펫의 레벨이 올라갈수록 이 기초 속성이 올라갑니다. 기초 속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펫의 렙업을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고 사냥을 통해서 렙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필요한 펫들을 모두 재능 1성 이상의 전설로 만들면 내가 쓰는 영웅하고 딱 맞는 펫을 한 마리씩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1성 재능 펫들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아직 못 잡은 애들도 있습니다. 1성 재능 펫을 하나씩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더 궁금하고 알고 싶은 내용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전장에서 만나요. 안녕.